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또 우리 온라인으로, 오늘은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것 같아요. 온라인으로 예배하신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좋은 일이 생깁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히브리서 11장에 나타난 믿음 11번째 시간으로 라합의 믿음, 상천하지의 하나님, 라합의 믿음, 상천하지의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 준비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모세의 믿음을 살펴봤죠. 여러분 좀 한번 정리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자신의 믿음을 좀 진술해 보자 이런 부탁을 드렸어요. 집에 가셔서 어떻게 좀 정리를 해보셨습니까? 예, 안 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 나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믿음으로 거절한 것은 무엇이고, 믿음으로 더 좋아한 것은 무엇이고, 내가 믿음으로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예. 내가 거절한 것, 내가 더 좋아한 것, 내가 바라는 것, 그것도 한번 진술해 보면 좋겠다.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우리 모세의 믿음의 궁극은 예수 그리스도. 예. 거절하고 더 좋아하고 바라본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유일의 목적은 오직 예수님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거절하고 더 좋아하고 바라는 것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것을 좀 명확하게 진술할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좀 믿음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은 라합의 믿음인데요. 제가 이 라합의 믿음을 상천하지의 하나님으로 이렇게 정해 보았어요. 라합은 마태복음 1장에 등장하는 그 예수님 계보에 등장하는 다섯 여인 중에 한 명이죠. 예, 여러분 다 아시는 여리고성, 그 여리고성에서 유일하게 생존한 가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브라이언트 우드라는 박사님, 고고학을 하신 박사님이 있는데요. 이 고고학 자료에 따르면 여리고성이 내벽과 외벽 두 겹으로 되어 있고, 외벽은 5m 높이의 기초 성벽 위에 두께 2m, 높이 7m의 진흙벽돌 벽이 있고, 그러니까 12m나 됐고, 그리고 그 내벽 안에 외벽 안에 또 내벽이 있었다고 그래요. 뭐 듣기로는 그 위에서 뭐 전차가 달릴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도 제가 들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이 첫 번째 성읍인 여리고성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바쳐지기를 원하셨어요. 그 말씀이 여호수아 6장 21절에 보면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리고 짐승들도 다 죽여서 하나님께 온전한 제물로 바치기를 원하셨어요. 물론 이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하나님 죽여야지 꼭 바치는 것이냐, 이건 좀 별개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이야기까지 하기가 좀 어렵고요. 근데 여호수아서 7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번째 성읍은 이 땅은 내 것이야, 내가 너희들에게 베풀어주는 땅이야 라는 의미로 그 첫 번째 성읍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소원했는데 이것도 사실 지켜지지 못했죠. 아간의 범죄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성을 소리질러서 야 소리질러서 무너뜨렸잖아요. 제가 20대 전도사 시절에 초등학생들하고 성경학교를 하면서 한 200명 정도 되는데 믿음으로 소리를 지르라고 200명이 여러분 힘을 다해 소리를 지르면 어떤지 아세요? 진짜 교회가 떠나갑니다. 떠나가고 막 아이들하고 침묵하면서 그리고 그 마을을 돌고 막 그랬던 기억이 절로 납니다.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하게 하신 일이 있었는데 아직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았습니다. 아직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았는데 이 여호수아서 2장에서 정탐꾼 스파이를 보내고 있는 거죠. 오늘은 그 스파이가 라합을 만난 내용이 이 여호수아서 2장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두 명의 스파이를 숨겨줬죠. 그리고 스파이가 숨어 있는 것을 누군가 알게 돼서 왕이 경찰들을 보냅니다. 라합의 집에, 아마도 여인숙이었던 것 같아요. 여인숙이었는데 라합의 집에 찾아왔는데 간담이 서늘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거짓말을 정말 어떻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속여서 그냥 지내보냅니다. 왔었는데 떠나갔다 이미. 그러니 얼른 나가서 쫓아가 봐라. 쫓아가면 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 이게 여러분 오늘 들으신 여호수아 2장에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3대에 숨겨둔 그 정탐꾼에게 찾아가서 내가 너희들을 숨겨주었으니 나와 나의 아버지 어머니와 나의 형제 자매들과 그들에게 속한 가족들을 다 구원해달라. 그래서 라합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라합의 모든 일가가 다 구원을 받는 스토리가 오늘 여호수아서 2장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서 2장의 내용의 가장 그 놀라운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요, 이렇게 말해요. 2장 10절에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하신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들었대요. 요단을 마르고 건너게 한 거, 홍해물을 마르게 한 거, 그리고 아모리 사람 시혼과 옥에게 그들을 전멸시킨 것 우리가 다 들었어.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하잖아요. 이 이야기를 듣고 라합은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그 여리고 사람들이 다 그걸 듣고 간담이 서늘해가지고 두려움에 떨었는데 오직 이 라합만 믿음을 이 이야기로 말미암아 가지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오늘 이 여호수아서 2장에 있는 이 본문의 이 내용을 히브리서 11장 31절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느냐, 저는 세 가지로 함께 여러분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요. 오늘은 키워드로 살펴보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키워드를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오늘 히브리서 11장 31절에서 이 단어가 등장합니다. 기생. 기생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어요. 첫 번째 이야기하고 있죠. 뭐라고 말해요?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기생이라는 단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이 여호수아서 2장 1절에도 나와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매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이렇게 기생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생이 뭐예요? 여러분, 성경을 사실은 자세하게 찾아보니까 이 원어는요, 창녀라는 뜻이에요. 창녀. 공동번역 여호수아 2장 1절은요, 그의 지시를 따라 그들은 여리고로 가서 라합이라는 창녀의 집을 찾아가 거기에서 묵었다. 새번역 성경도 똑같이 얘기해요. 그 집에는 이름이 라합이라고 하는 창녀가 살고 있었다. 창녀라고 말해요. 사실 기생은요, 우리나라 개념으로 잔치나 술자리에서 노래나 춤 또는 풍류로 흥을 돋우는 일을 하는 업으로 하는 여자, 기녀 또는 연화라고 한다. 제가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조선시대에 어려서부터 그 기생집에서 자라면서 글도 배우고 시도 하고 한글 그 한문도 쓰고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연주도 하고 온갖 풍류. 그러니까 접대부인데 되게 고상한 접대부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기생이라고 하면은 좀 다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건 기생이 아니라 그냥 창녀라는 거예요. 몸 파는 여자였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어떻게 보면 어려운 이야기, 불편한 이야기를 성경이 굳이 담지 않아도 될 텐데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31절에서도 그리고 여호수아서 2장 1절에서도 그 여인은 창녀였다고 명확하게 왜 말씀하고 있겠냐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살펴봐야 돼요. 여러분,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여리고성을 이야기를 할 때는 여리고성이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 7바퀴 돌고 소리를 확 질렀더니 손 하나 깜딱하지 않았는데 그 여리고성이 다 무너졌어. 이건 하나님의 놀라운 전능하심과 그 역사를 이야기하는 정말 말하기 좋은 그런 기록이지만 여리고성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참 가슴 아픈 이야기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여리고성의 유일한 생존자, 근데 그 유일한 생존자, 그 여리고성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 유일하게 구원받은 그 사람이 누구였냐? 그 사람이 창녀였다는 사실. 그 사실을 성경이 남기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자 할 때 우리가 무엇을 하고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삶에 너무 쪄들어서 내가 괴롭고 불행하고 아프고 힘겹고 내가 나를 생각할 때도 내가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처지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나를 구원하실 수 있다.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은혜예요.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가나안 땅을 들어가신데 가나안 땅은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거야. 가나안 땅은 내 것이야. 내가 너희들에게 허락해 준 거야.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의 첫 번째 성읍을 내가 받기를 원해. 그 성읍에 있는 사람들을 다 진멸하는데 유일하게 살려준 그 한 사람, 근데 그 사람이 창녀였다는 그 사실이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자녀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 것과 전혀 무관하다고 말씀하는 것처럼 들려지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나님의 구원에 어떤 자격도 필요 없고 아무리 못나고 형편없는 사람일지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해 내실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이 구약에서 여리고성의 이 사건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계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요즘 얼마나 어려워요. 살기 어렵잖아요. 힘들고. 예, 단 앞에 서서 기도만 하려고 하면 눈물이 왈칵 왜 나요? 우리의 삶이 늘 불편함이 없고 풍요롭고 모든 것이 만족스럽고 행복하면 어쩌면 우리는 휘파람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살다가 살다가 주 앞에 나오면 우리의 마음이 착잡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흘러요. 왜요? 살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힘드니까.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나를 위로해 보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내 안에 내면 세계 진정한 위로가 되어지지 않잖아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를 보듬어 주고 있어요. 이런 여인도 하나님이 택하시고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마태복음 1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그 이름을 올려주고 있다. 우리에게 이것이 놀라운 은혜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이 라합이라고 하는 이 연인 창녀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아버지, 그의 어머니, 그의 형제와 그 형제들에게 속한 모든 가족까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 구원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이 여러분들 자신은 물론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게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그냥 되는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이 라합이요, 못난 것 같아도 이렇게 귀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두 번째로 이 라합의 믿음에서 살펴볼 키워드는요, 오늘 본문 11장 31절에 등장하는 이 단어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평안. 네, 평안입니다. 평안. 평안이라는 단어가 믿음이랑 부합하는 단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평안할 수 있어요? 말도 안 돼요. 어떻게 평안할 수가 있어요? 평안할 수가 없어요. 두려울 수밖에 없지 않아요? 경찰들이 득달같이 들이닥쳐가지고 그 집을 다 샅샅이 수색했을 거예요. 이 집에 낯선 사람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이 집에 혹시 이스라엘의 정탐꾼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똑바로 말하쇼. 여러분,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사람이 무엇인가 진실이 아닌 것을 이야기할 때 알아차려요? 못 알아차려요? 알아요? 몰라요? 알죠. 여러분들 남편이 딱 눈을 보면 진실인지 거짓인지 느껴져요. 여러분들 아들, 딸들 뭔가 속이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태도에서 벌써 알 수 있어요. 눈빛만 봐도 느낄 수 있어요. 뭔가 근데 속아주는 거죠. 모른 척 하기도 하고 때로는 추궁해서 뭘 속이고 있는지 캐 묻기도 하지요. 그런데 오늘 어떻게 이 정탐꾼들을 속이고 그 경찰들을 돌려보낼 수 있게 했는가? 그 마음속의 본심이 본질이 무엇이었냐라고 할 때 그것이 바로 평안함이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리고성 사람들의 주민들의 마음은 어땠어요? 11절, 여호수아서 2장 11절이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어요.
홍해를 갈랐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전쟁에서 그 민족들을 다 진멸했다는 그 전쟁의 승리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여리고성 앞에 지금 진을 치고 나타난 거예요. 이제 우리 어떡하지? 큰일 났다. 여리고성의 모든 거민들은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이 믿음의 여인 라합은 마음이 평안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 2장의 그 내용, 사건의 기록 속에서는 이 라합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는지 잘 몰라요. 그런데 그 사건을 히브리서 11장 31절이 뭐라고 주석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성령의 조명을 받아서 그 기록을 할 때 그때 그 라합은 평안했다는 거예요. 평안했다. 여러분, 이 평안을 여러분들이 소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있는 종류의 평안이 아닙니다. 권력, 물질, 부와 성공, 명예가 가져다주는 그런 수준의 평안이 아니에요. 마태복음 10장 11절 이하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떤 성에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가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이 평안은 샬롬이라고 말하고 엘샤다이라고도 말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소유하는 평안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러 문을 두드리는데 샬롬 하고 인사를 할 때 그 사람이 그것을 받으면 그 사람은 예수 믿는 그런 구원받은 사람이고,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구원이 그 가정 가운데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을 거절하면 그 가정은 평안이 머물 수 없기 때문에 그 평안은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마가복음 5장 34절에는요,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이 예수님에게 그 옷자락에 손을 대가지고 고침을 받은 다음에 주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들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병에서 고침을 받은 그 여인에게 샬롬의 평강을, 엘샤다이의 평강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8장 6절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에베소서 2장 16절에서도 말씀하세요. 또 십자가로 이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께 평안을 말씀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사회가 어지러워요. 아마도 금주에는 대통령 탄핵의 결과가 나오겠죠. 여러분 탄핵에 찬성하세요? 반대하세요? 경제가 너무너무 어려워서 살기가 힘들어요. 교회 재정이 거의 작년의 절반 수준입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어렵게 지내는지 느껴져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유하고 있어야 할 것이 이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이게 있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불안하고 두려워요. 걱정하고 근심합니다. 라합에게는 이 평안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경찰들이 문을 두들기고 그 라합의 얼굴을 봤을 때 그 눈빛에서 그 얼굴빛에서 누군가 숨겨놓고 거짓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느낄 수 없는 그런 수준의 영적인 평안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실 이 본문의 말씀, 이 라합의 말씀은요, 제가 대학 다닐 때 상황윤리를 공부하면서 되게 논란이 됐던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이냐면 이런 거예요. 아기를 가졌어요. 미혼모가 아기를 가졌어요. 이 아기를 낙태를 할 것이냐 출산을 할 것이냐 찬반 양론이에요. 어떻게 그 처지가 너무 어려운데 당연히 낙태를 해야지, 그런 상황이면 낙태해도 괜찮아 라고 말하는 사람 학생들과 하나님의 말씀이 낙태는 살인이라고 말씀하셨으니 안 돼! 그 상황을 놓고 이것이 옳으냐 그르냐를 가지고 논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논란에 되게 중요한 근거가 되는 사건이 바로 이 여리고성의 사건, 이 2장의 사건이란 말이에요. 라합이 구원을 받는데 거짓을 말했어. 거짓말을 하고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해도 된다는 거야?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 지금도 쉽게 답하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어쨌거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라합이 진실을 말했다, 거짓을 말했다, 그것에 대해서 논하고 있지 아니하고 그렇게 그와 같은 상황을 이겨낸 그 라합의 마음속에 있던 것이 평안이었고 그게 바로 라합의 믿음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뭐예요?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믿음의 진실이, 실체가 뭐냐는 거예요. 그렇게 삶이 어려운데도 나는 괜찮아. 내 마음은 어렵지 않아. 내 마음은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그 찬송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사회는 한동안 더 어려울 거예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금세 해결되지 않아요. 탄핵이 되면 탄핵을 반대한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킬 거고요. 탄핵이 안 되면 탄핵을 찬송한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킬 거예요. 극심할 거예요. 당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극단적으로 지금 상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 가운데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의 심령에 하나님이 주신 이 평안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세 번째의 키워드는요, 따라합시다. 상천하지. 예, 상천하지. 이 말 좀 여러분 낯설죠? 예. 이해는 하실 거예요. 윗상자 하늘천자, 아래하자 땅지자, 위로 하늘 아래로 땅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호수아서 2장 11절에요. 이렇게 말씀해요. 오늘 히브리서에 나오지 않고 여호수아 2장 11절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이게 옛날 성경을 더 마음속에 오랫동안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지 이 말씀을요, 개역 한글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의 연고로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니라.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의 하나님이시다. 제가 그래서 개역 한글 성경에 상천하지를 찾아봤더니 딱 세 번 나와요. 첫 번째 고백한 사람은 모세가 고백했어요. 신명기 4장 39절이에요. 그런즉 너는 오늘날 상천하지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또 다른 한 곳은 솔로몬의 고백입니다. 열왕기상 8장 23절이에요. 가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상천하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은 하늘과 땅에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라합이 하나님을 잘 알지도 못하잖아요. 그런데 그 소문을 들었을 뿐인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 향한 소문만 듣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상천하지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대단하지 않아요? 어떻게 그가 그것을 깨달을 수 있었을까? 여러분, 이 상천하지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요, 사실 우리가 우리의 역사를 좀 살펴봐야 돼요. 약 250년 전에 우리 한국 땅에 천주교가 먼저 들어왔는데 제일 먼저 천주교를 받아들인 사람들이 하나님을 뭐라고 말했냐면 천주님이라고 불렀어요. 천주님. 하늘의 주인 되시는 분, 천주라고. 그래서 카톨릭을 천주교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대의 모든 왕들은 다 신격화되어 있었어요. 왕이 신인데 왕 말고 다른 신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조선시대에 천주교가 많은 핍박을 받고 수천 명의 순교자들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가 부르는 그 하나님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데 사실은 하느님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감리교에서는 하느님, 하늘에 계신 한 분이라고 해서 하늘님에서 리을을 빼고 하느님이라고 해서 이 하느님이냐 하나님이냐에 대한 논란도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유일하심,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맞겠다 그래서 물론 신학적으로 여러 가지 여러분께 설명할 수 있습니다만, 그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이전에 계시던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그냥 하늘 바라보면서 하늘도 무심하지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 절대자를 그냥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에 계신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라합은요, 그 절대자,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유일하신 분으로 생각하면서 그분은 하늘의 하나님이시고 이 땅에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하늘과 땅의 하나님, 상천하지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냐면 주기도문에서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은 이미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근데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에서 어떻게 되었느냐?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여기서 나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승천하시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그러므로 제자를 삼아서 온 세계의 사명, 선교 사명을 감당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주어졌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하늘과 땅의 권세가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계세요. 할렐루야. 그리고 베드로후서 3장 13절에서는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다. 새 하늘, 하늘과 땅의 하나님. 근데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 이 어려운, 이 죄 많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새로운 하늘과 새 땅을 만드실 것이라고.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말씀을 정리할게요. 라합은 그 평생 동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소문을 듣고 그 마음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여리고성을 가나안 땅의 첫 번째 도성으로 다 열납받으시기를 원하시는 중에서도 특별한 사람을 택하셔서 라합이라고 하는 그 창녀를 택하셔서 하나님이 구원하기를 계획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조건이나 자격과 상관없이 누구든 구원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그 라합에게 믿음을 더하셔서 라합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라는 것을 허락해 주셔서 발각되지 않고 두 정탐꾼을 숨겨둘 수 있게 하셨고 그 라합은 그 상천하지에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놀라운 은총을 덧입을 수 있었다는 거죠. 오늘 이 어려운 시대에 이 말씀 듣고 여러분들에게 그런 믿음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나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이 라합에게 주신 믿음처럼 우리에게도 그 믿음 더해 주옵소서. 이 어려운 시대에 그 라합이 주신 그 믿음을 은혜로 붙들고 우리도 이 평안으로 승리하며 상천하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